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돌잔치를 이렇게 하면은 무엇인가 잡는 거를 하죠. 그걸 돌잡이라고 하는데 이게 하나의 이벤트로 우리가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아이가 무엇을 붙잡고 살 것인지 이렇게 점쳐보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아이의 미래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호기심이 넘치는 그런 순간이기도 하죠. 아까 포럼 했던 것처럼 우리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 말은 새롭게 태어났다. 우리는 지금 돌잔치를 해야 될 판이에요. 우리가 새롭게 태어났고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점쳐보기 위해 돌잡이를 하는 게 아니라 새롭게 태어났고 새로운 순간에 우리가 어떤 것을 붙잡아야 될지, 이런 표현은 조금 웃길 수도 있어요. 영적인 돌잡이를 우리는 해야 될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대학 시절이 바로 그 시기예요. 우리가 새롭게 태어났는데 어떤 가치를 붙잡아야 될까? 우리는 어떤 가치를 붙잡고 다시금 새로운 인생들을 살아갈까? 그게 우리 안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던져져야 될 질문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판서 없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서론적으로 조금 살펴봐야 될 것들이 좀 있습니다. 예전에 그 어플 중에 4차원 이해하기라는 어플이 있었어요. 이 어플을 다운받는 사람은 분명 4차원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느덧 제 폰에 깔려 있고 <laughs> 저도 이제 한번 하게 됐는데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런 4차원을 연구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먼저 좀 놀랐어요. 그리고 이게 3차원, 거기 경고문이 있어요. 3차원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겐 이 4차원을 이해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치 그 멀미가 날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라고 하면서 그런 것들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웠어요. 저는 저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은 또 한 명은 스티브 잡스, 우리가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스티브 잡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만들어서 보여주기 전에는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 불신자지만 중요한 원리 하나는 깨달은 것 같아요.
우리가 중요한 것 하나를 놓친 이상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것을 추구해야 되며 어떤 것을 향해 나아가야 되며 우리가 이제부터 단단히 붙잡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 잘 모른다. 마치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4차원을 이해할 수 없듯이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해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걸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라고 질문해 본다면은 가장 중요한 근본이 되는 구원이에요. 구원. 가장 중요해요. 구원을 이해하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했는데 우리에게 그 새로운 가치들을 시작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정말로 무엇을 향해 우리가 무엇을 붙잡아야 될 것인지 가장 조금 결론을 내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은 그 첫 단추로 구원을 이해해야 돼요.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 비전을 물어보면은 저희 안에서 훈련을 받은 친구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물론 세계복음화죠. 제 모든 비전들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 있죠. 근데 이 구원을 이해하지 못한 채로 우리가 훈련을 받아서 막연하게만 알고 있는 이 비전은 여러분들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껍데기만 붙잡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부터 정말로 구원을 인식해야 돼요. 구원을 인식하는 시간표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신앙생활을 언제부터 시작하는지 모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바로 그게 필요한 거예요. 지금부터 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한 어떤 시점이 있고 어떤 고백하는 시점이 있는 사람들은 그게 편할 수도 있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쭉 자라왔는데 지금까지 잘 인도받았어. 부모님이 교회에 나가라고 하니까 나갔어. 근데 이 시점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그러든 아니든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쭉 커왔든 갑자기 전도되어져서 교회를 왔든 어느 한 순간이 필요한데 바로 이 구원을 인식하는 순간인 거예요. 그게 없으면 여러분들 아무런 새로운 방향, 가치, 목적, 목표 그런 것들을 잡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얼마나 강렬하게 있어야 됩니까? 이 체험이 얼마나 강렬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럴 필요가 없다. 강렬할 필요가 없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대단할 필요도 없다.
질적인 체험이 필요해요. 양적인 체험은 중요하잖아요. 질적인 체험. 내가 변화되어지는 그 순간. 이 구원을 알게 됐는데 더 이상 내가 예전에 그 삶들을 지속할 수 없을 만큼의 그 가치적인 변화가 내 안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겨자씨만한 믿음. 얼마나 작은 믿음이면 되냐면은 겨자씨만한 믿음. 그게 산을 옮긴다고 얘기를 해요. 우리를 산을 옮기게 만드는 변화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 이 구원의 인식, 구원을 실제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영접하고 고백하는 그 시간, 그 시작점이 우리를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그 중요한 시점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시간을 가지고 계십니까? 굉장히 우울하게 만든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그렇게 우울할 필요는 없어요. 뭐 하나만 깨달으면 되냐면은 내가 얼마나 무서운 죄인인지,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하나님이 계시는데 우리가 만약 죽어서 그 하나님 앞에서 내 모든 삶을 비디오로 촬영해서 쫙 보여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혼자 개인이 있는 시간 모든 것들을 아마 여러분들 가족도 참기 힘들걸요. 여러분들 가장 친하다는 그 사람도 아마 참기 힘들 거예요. 그만큼 추악한 우리의 모습, 여러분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보잘것없으며 내 인생이 하나님이 주인인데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왔다는 것을 조금만 알기 시작한다면은 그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지금 나에게 필요하고 왕 되신 그리스도가 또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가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가 나에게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된다면은 여러분들 알게 돼요. 뭘 알게 되냐? 오늘 포럼에서 다 이야기해가지고 굳이 덧붙여서 설명을 한다면은 베드로전서 2장 9절, 우리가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 그 거룩한 나라라는 것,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는 것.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고. 여러분들 인생에서 보여주신 그 착한 일, 여러분들이 실수라고 생각했고 상처라고 생각했고 여러분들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데 뭘 위해서요? 이 아름다운 덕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려고, 그것을 선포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러한 인생 가운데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구원을 여러분들 깨달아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에서 구원을 알게 된다면은 붙잡을 세 가지가 필요해요. 우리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되냐면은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구원을 붙잡아야 돼요. 구원을 붙잡는다는 건 뭐냐면은 확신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사실. 나의 구원의 필요 충분 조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구원이 되시고 구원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그 사실. 나머지는 전부 부수적인 거예요. 나머지는 다 방법적인 거고 변화되어지는 거고 바뀔 수 있는 것들이고. 내 인생의 진정한 구원과 의지해야 될 대상들은 어디에 있냐? 바로 그 그리스도에게 있다. 그 가치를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본문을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세요. 빌립보서 3장에 보시면은 야, 어떤 거 하나를 체험해서 바울이 변화되어졌냐면은 빌립보서 3장 8절, 굉장히 우리 긴 구절 읽었지만 또 우리 인생에 가장 새겨야 될 구절들이죠. 8절을 보면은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우리는 이 바울이 1절부터 6절까지 자랑하고 있었던 것, 아무런 흠이 없었던 것, 그거 향해 달려가고 있잖아요. 야, 누가 어떤 면에서 내가 신뢰할 만한다면은, 육체를 신뢰할 만한다면은 나는 너보다 더 그래. 그러면서 설명하는 게 뭐죠? 야, 그 바울의 스펙들이 쭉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 이거 향해 달려가고 있잖아요. 이 가치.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가치라고 여겨지는지 바울은 그 가치를 표현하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7절에 보세요. 내게 유익하던 것. 이 가치는 내게 유익을 주던 거였어. 중요하죠. 이게 얼마나 내게 유익했냐면은 이 스펙들은 나에게 어디를 가면은 인정받게 만들어주고 어디를 가면은 대접받게 만들어주고 이거 하면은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이거 하면은 내가 성공할 수 있고 그래서 그걸 향해 정신없이 달려왔고 결국에는 흠이 없는 자라는 명성까지 얻게 됐는데 이게 나한테 유익을 주던 건데 7절에 돌연 자세를 바꿔요. 뭐라고 됐죠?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해로 여긴대요. 이걸 원어로 보면은 손해라는 말이에요. 손해. 이걸 다 손해라고 여기는 거예요.
또한 모든 것을 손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바울이 이걸 체험하게 된 거예요. 이 표현 중에 여러분들 눈이 가는 구절이 있습니까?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내 주라는 표현은 엄청나게 친근한 표현이에요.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체험한 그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이 지식은 여러분들 머릿속으로만 생각되는 그 지식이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지식은 경험적으로 체험되어지는 지식, 삶을 통해서 알아갈 수 있는 그 지식, 그 지식을 말하는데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이 고상이라는 단어가 조금 이렇게 뭔가 엘레강스한 그런 느낌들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죄송합니다. 원어로 보면은 탁월함, 탁월함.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내게 유익을 주던 것을 다 버려도 돼. 왜냐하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 버렸기 때문에. 그러니 바울이 내게 유익을 주던 게 뭔지 타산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둘 중에 뭐지? 쉽게 답이 나온 것이죠. 우리는 사실 그 체험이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체험을 시작하기 바라겠고 정말로 구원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은 이 구원을 붙잡고 우리가 안전하게 무균실에서 잘 자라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고통과 상처, 실수, 나를 만들었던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세상의 현장에서 승리하게 만들어줘요. 오늘 목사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말씀들을 하셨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는 것. 그 프라이탁이라는 브랜드 아세요? 아세요? 그 제품 써보신 적 있어요? 비싸더라고요. 그 제품이 뭘로 만들어진 줄 알아요? 그 화물차를 덮었던 커버로 재활용되는 거예요. 이게 어떤 제품들은 이게 흠집이 하나 나 있으면은 환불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제품은 조금 특별해. 어떤 게 특별하냐면은 이 가방 끈도 그 안전벨트 같은 걸로 만들어가지고 거기 그 제품은 다 틀려요. 제품들이 흠집이 다 다르게 나 있어. 사용했던 것들이니까. 근데 그 흠집을 그 제품 그 가운데서는 가치 있게 생각하게 돼요. 다른 제품들은 조금이라도 흠집이 있으면은 이상하고 환불해야 되는 것들인데 그 제품에 대해서는 굉장히 가치 있는 것들로 평가되어진다는 거예요.
그 제품에서는 그런 상처가 사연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도, 그 놀라우신 방법도 바로 그러한 것들이에요. 우리가 구원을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나라는 것들을 알게 되고 내가 겪었던 상처와 어려움, 문제점들이 얼마나 나를 통해 내 인생을 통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계시는 하나님의 비밀인지를 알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붙잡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갈등하는 거는 이 구원을 붙잡지 않았기 때문에, 이 구원 안에서 내가 얼마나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된 백성인지를 몰랐기 때문에 생기는 갈등들, 이제는 다 벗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냐? 그렇다면은 진짜로 새로운 가치, 우리 바울이 붙잡았던 것처럼 새로운 가치를 붙잡아야 된다. 내가 8절을 다시 한번 풀어서 여러분들께 읽어드릴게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무엇이든지 나에게 이익들이었던 이것들을, 7절부터 7절, 무엇이든지 나에게 이익들이었던 이것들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손해로 생각해 왔다. 도리어 참으로 내가 또한 내가 모든 것들을 손해로 생각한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의 탁월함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 담임 목사님께서 내가 잘하는 그것들이 사실 탁월함으로 가는데 방해가 되어진다라는 말씀들이 제 마음속에 참 많이 와닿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의지하고 여러분들이 좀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들 있잖아요. 좀 자신 있고 내 인생 이렇게 가면 되겠지. 그것 때문에 오늘 바울이 그 모든 것들을 손해로 여긴 의도와 의중을 여러분들 파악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들이 사실은 그리스도의 탁월함으로 가는데 장애물은 되는 것은 아닌지, 오늘 포럼의 주제에 그렇게 적혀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 의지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이 지금 기대고 있는 것들, 또 기대하는 것들, 그게 혹시 내가 그리스도를 향해 가는 그 탁월함으로 가는 그 모든 것에 방해가 되어지고 있진 않은지 점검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새로운 목표, 새로운 가치를 붙잡아야 되기 때문에.
빌립보서 1장 6절부터 한번 다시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죠? 기뻐하라. 우리 하나님만을 기뻐하라. 육체를 신뢰하지 말아라. 누군가 육체를 신뢰한다고 말하면 그 측면에서는 나는 더욱 그러한 자이지만 나는 그러한 것들을 보고 살지 않아. 이것들은 다 내게 유익한 것이지만 이것들을 해로 여길 수 있는 것은 그분이 가장 탁월하기 때문이야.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길 때 우리는 여기서 이 그리스도의 탁월함을 얻을 수 있어. 여러분들, 이 가치 속에서 나오는 새로운 목표, 새로운 것들. 우리 대학 때 여러분들 너무 마음 편하게 있지 마세요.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로 질문하고 끝까지 물고 넘어지고 여러분들의 비전이 무엇인지 하나씩 하나씩 발견해 나가는 그런 여러분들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변화되어짐을 붙잡아야 합니다. 온전하게 변화되어지기를 바라는 그 소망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죠. 하나님의 목적, 목표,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온전하게 되어지는 것. 자꾸 불신자들이 원하는 것처럼 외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했던 것들, 가장 척박한 땅으로 갔잖아요. 그 척박한 땅에서 뭘 했죠? 그곳에서 단을 쌓아서 올린 아브라함. 그것은 아브라함 내적으로 뭐가 변화되어졌냐면은 내가 외적으로 추구하던 그 모든 것들이 실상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나에게 복을 주시는 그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단을 쌓아 올렸고 비로소 아브라함에게 내적인 변화들이 굉장히 변화되어졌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엘리사가 왜 그곳에 머물지 않고 직업 선지자들처럼 그곳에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엘리야의 그 갑절의 영감을 따라갔냐 이거예요. 엘리야에게 필요했던 것은 바로 엘리사에게 필요했던 것은 변화되어짐. 갑절의 영감을 통해서 내가 온전하게 변화되어지는 것을 소망하는 것. 하나님 앞에 기쁘신 것들을 소망하는 것. 그게 우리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옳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하는 생각들이 너무 옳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나는 항상 오히려 틀렸다고 생각하는 게 더 건강할 수 있어요.
성경은 마냥 높은 자존감보다 자존감이 오히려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로 나는 변화되어지고 날마다 말씀 속에서 아까 찬양인도 하면서 말씀 묵상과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죠. 이 묵상 속에서 무엇인가 계속 되어지냐면 내가 변화되어지는 것. 오죽하면 조나단 에드워드는 세례를 줄 때 어떤 기준을 두고 줬냐면은 그냥 그때는 다 너도 나도 구원받았다고 하니까 구원받은 거 확실해? 그리고 또 하나 물어봤어요. 뭐냐면은 너 지속적으로 변화되어져 왔어? 이걸 물어봤대요. 감지는 잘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안에 이 마음이 있냐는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 알고 싶다. 지금은 진짜 잘 모르겠어. 그리스도가 삼중직으로 나에게 지금 역사하고 계신다는데 그거 잘 모르겠어. 근데 내게 바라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은 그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 하나님이 주신 그 가치가 뭔지 정말로 알고 싶어. 그리고 지금 잘 모르고 실수도 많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정말로 알고 싶어. 그 기쁘신 뜻이 뭘까? 여러분들 안에 그 질문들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변화되어지는 것이요. 여러분들은 정말로 중요한 길로 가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자꾸만 변화되어져야 돼요. 묵상을 통해서 나를 자꾸만 변화시켜야 돼요. 계속해서 불신자들이 가고 있는 그 잘못된 가치들을 벗어버리고 진짜 기도하면서 여러분들 질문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뭘까? 기뻐하는 게 뭘까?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게 뭘까? 그것들을 질문해 보는 것. 이 메시지는 사실 저에게 가장, 일단 저부터가 가장 붙잡아야 될 말씀이고, 여러분들이 정말 인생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무엇을 붙잡아야 되냐. 외적인 변화, 외적인 것들 붙잡는 것보다 오늘 이 시간 정말 구원을 붙잡고, 그리고 새로운 소망을 붙잡고, 내가 온전하게 변화되어지길 바라는 그 소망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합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구원에 대한 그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 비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들을 이해하고 인식하고 또 그것에 하나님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하나님 그것들을 알아갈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이 구원을 단단히 붙잡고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가치와 하나님 새로운 목표, 새로운 비전들을 붙잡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머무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이 기쁘신 뜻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으러 달려가는 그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 그 부르심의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는 그 바울처럼 하나님 우리는 정말로 변화되어지길 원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오늘 빌립보서 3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이 시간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